안녕하세요, 나라예요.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짜잔! 요 파우치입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막 깨물어주고 싶죠? 페리페라와 테틈이 콜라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파우치를 샀더니 세상에 진짜 너무 혜자인 게 화장품이었어요. 짜잔! 어떻게 파우치를 샀는데 파우치 안에 들어갈 화장품을 줄 수가 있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이번에 페리페라랑 테틈이랑 콜라보를 해서 정말 여러 가지 블러셔부터 해서 마스카라랑 쉐딩 그리고 섀도우 마지막으로 틴트까지 출시를 했습니다. 이번에 구매를 하면 세상에 파우치며 뭐 키링이며 너무너무 귀여운 그리고 요요요 이런 자잘자잘한 것들까지 너무 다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laughs> 거의 화장품 소개 아니야. <laughs> 제가 한번 메이크업 해보면서 어떤 식으로 연출하면 좋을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테틈 페리페라 콜라보 메이크업 제품 보러 가시죠. Go go! 먼저 섀도우 팔레트부터 보여드리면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10번 테틈 그냥 꼭 브라운 해주면 돼! 역시 이름이 너무너무 귀엽죠? 이게 테틈이 캠핑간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캠핑 가랜더가 있어요. 케이스부터 해서 진짜 콜라보를 너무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손목에 바르면서 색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1번 글리터 봉봉 컬러입니다. 이제 이 컬러는 화이트랑 골드랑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는데 보시면 제형 자체가 좀 특이해요. 약간 크림 타입 같기도 하고 약간 쉬머하게 굉장히 부드러운 크림이거든요. 손목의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쉬머 글리터 타입의 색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굉장히 잔잔하면서도 은은하거든요. 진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의 골드 글리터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 컬러 베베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딱 베이스로 깔기 좋은 그런 느낌의 컬러로 나와 있는데 약간의 붉은 느낌이 약간 레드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만 좀 쿠키에 반죽에 살짝 들어간 그런 느낌? 좀 구운 느낌으로 나와서 색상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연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연한데 사실 제가 지금 되게 여러 번 바르고 있는데도 색상 자체가 굉장히 여리여리하게 발립니다. 그래서 베이스로 깔기 되게 무난한 컬러일 것 같아요. 피부에 얹었을 때는 붉은 톤이 조금 더 잘 보입니다. 세 번째 컬러 노을빛 솔캠 컬러입니다. <laughs> 이름도 귀여워. 노을빛에 뭐 솔로로 캠프한다는 건가요? 솔캠이? 지금 신조어 모르는 제 특 나왔죠? 그 벨벳 컬러보다는 조금 더 붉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이 진짜 좀 연하죠? 여리여리하게. 처음 섀도우를 입문하신다, 좀 컬러 섀도우 같은 거를 많이 안 써보셨는데 좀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바르기도 쓱쓱쓱쓱 발라도 너무 진하지 않고 쨍하게 얹어지지 않으니까 그런 입문자들 분이 사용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네 번째 컬러, Time to 불멍. 이번 컨셉 자체가 약간 캠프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불 보면서 멍 때리는 그런 타임이 시작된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불타오르는 느낌, 좀 레드빛이 강렬한 그런 글리터로 나온 것 같은데 컬러를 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얹어집니다. 헉, 예쁜데? 사실 컬러 자체는 되게 진하지 않아요. 근데 글리터가 되게 돋보이거든요. 그래서 은은하면서도 화려하게 연출할 수 있는 불 안에서 불씨가 탁탁탁탁 튀어오르는 그런 느낌으로 제작된 그런 컬러입니다. 이 친구는 가장 이 중에서 핑크빛이 많이 돌고 레드빛보다는 좀 핑크 계열이 많이 들어가 있는 친구입니다. 오! 보이세요? 여기 묻어있는 것도 되게 예뻐요. 은은하면서도 진짜 딱 화려하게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글리츠 큐브라는 브라운 계열의 글리터입니다. 이 친구는 사실 글리터의 두께로만 보면은 방금 보여드렸던 Time to 불멍에 비해서 굉장히 잔잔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글리터 크기 자체가 굉장히 작아요. 입자 자체가 작아서 좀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런 이제 액체형 리퀴드 타입 글리터처럼 완전히 풀로 발색되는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 다음에 이름이 귀여워. 모닥모닥 장작 컬러예요. 좀 장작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여러분, 여러분. 약간 각인된 게 <laughs> 지워지고 있어. <laughs> 너무 마음 아픈데? 지금 가랜더가 사라졌어요. 나의 캠프를 다시 돌려줘. 모닥모닥 장작. 이렇게 발색이 되는 친구입니다. 보시면 오렌지 빛은 많이 안 나요. 오히려 약간 레드가 살짝 들어가면서 브릭 브라운 느낌도 좀 나는 그런 느낌의 컬러입니다. 그 다음에 테틈 브라운. 사실 이번 컨셉이 테틈인데 좀 테틈 브라운이면 좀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느낌의 컬러거든요. 되게 부드럽고 딱 그 테틈의 그 곰에 들어가는 딱 그런 컬러예요. 부드러우면서 좀 모카 라떼 같은 느낌도 나고 좀 오렌지랑 핑크 레드기가 많이 없어요. 딱 그 브라운 그 본연의 느낌이 나는 브라운 컬러입니다. 그다음 마지막 미드나잇 발자국 컬러입니다. 이제 팔레트 중에 가장 짙은 브라운 컬러거든요. 이게 가장 짙은 컬러라고 해도 색감 자체가 그렇게 딥하지 않아요. 이 컬러도 되게 여러 번 지금 손에다가 해서 바르고 있는데도 그렇게 진하지 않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감 자체가 다 은은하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아이라인 스머지 해줄 때, 트여줄 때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색상 중에서 컬러 구성해서 눈에 한번 얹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두 번째 컬러 베베 베이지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그리고 얹었을 때 생각보다 좀 맑은 느낌으로 얹어줍니다. 그다음에 이 모닥모닥 장작 컬러로 안쪽을 좀 더 깊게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안에 깊게 해주셨으면 글리츠 큐브로 전체적으로 펄을 살짝 얹어줄게요. 아까 보셨다시피 굉장히 풀로 발색되는 그런 아이잖아요. 최대한 얇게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글리터를 깔아준다는 느낌으로 얹어주겠습니다. 네 번째, Time to 불멍! 이 글리터를 가운데에만 살짝살짝 얹어줄게요. 약간 이렇게 긁어서 콕콕콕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컬러로 아이라인 풀어주기 전에 아이라인을 그려야겠죠? 하기 전에 우리 또 뒤트임을 안 해줄 수가 없겠죠. 이렇게 했으면 아이라인 손으로 살짝 라인도 이제 대망의 우리 라인 풀어주기 해줘야겠죠? 이 마지막 미드나잇 발자국 <laughs> 이름이 너무 다 귀여워. 미드나잇 발자국 컬러로 아이라인 풀어주면서 그리고 이 언더도 라인을 하나 잡아줍니다. 이 밑에 라인은 아까 발라줬던 컬러 중에서 이 모닥모닥 장작으로 한 번 더 풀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첫 번째 알려드렸던 글리터 봉봉 컬러로 애교살 앞에 발라주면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살짝 빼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좀 은은하죠? 만약에 애교살이 좀 부족하다 하시면 이 뒤에 세 가지 컬러 중에 자기 피부에 맞는 컬러로 이 애교살 밑에 살짝 그려주시면 도톰하게 애교살 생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스카라도 이번에 같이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에 같이 나온 마스카라는 원래 페리페라 마스카라가 좀 더 좋더라고요. 컬러 자체도 이게 브라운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게 블랙도 아니고 브라운도 아니고 좀 그 애매한 그 고동색? 되게 진한 고동색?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그 원래 있던 페리페라 그 마스카라가 좀 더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번에 나온 테틈 마스카라가 아니라 다른 걸로 마스카라 간단하게 발라볼게요. 제가 쓸 마스카라는 롬앤 한올픽스 마스카라. <laughs> 한껏 말해놓고 나온 마스카라 이름 롬앤. 사실 컬러 자체는 얘랑 진짜 좀 비슷하거든요. 이번에 나온 테틈이 조금 더 진하긴 하지만 근데 약간 롱이 좀 부족한 느낌? 고정력도 원래 그 페리페라 마스카라 진짜 고정력 좋거든요. 근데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고정력이. 해주고 이 끝에다가 페이크 래쉬 한두 개 정도 샥 샥, 샥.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완성됐습니다. 반대쪽도 금방 하고 올게요. 다음은 쉐딩인데요. 페리페라 잉크 V 쉐딩 2번 카카오 브라운으로 발라서 보여드릴 거예요. 원래 이게 1호 아몬드 브라운, 그리고 2호 카카오 브라운, 3번 헤이즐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는데 사실 제 톤에 조금 더 맞는 건 1호거든요. 근데 1호가 품절이 되었더라고요. 이번 테틈 시리즈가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모든 제품이 거의 다 엄청 빨리 품절이 됐어요. 얘도 2호를 겨우겨우 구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각인이 아주 귀엽게 되어 있는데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제 두 팔을 걷어 붙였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 컬러 쉐딩을 좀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각인을 피해서 이렇게 문지르는 저의 모습. 첫 번째 컬러, 두 번째 컬러, 세 번째 컬러를 한 번에 발라서 설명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좀 딥한 브라운에 오렌지기가 들어가 있어서 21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몬드 브라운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22호나 25호 또는 21호임에도 굉장히 좀 진한 그런 음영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2번의 카카오 브라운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코 쉐딩부터 해서 위쪽부터 이쪽 광대 그리고 이 헤어라인까지 다 커버가 되는 잉크 V shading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2호인 카카오 브라운을 통해서 이렇게 코랑 전체적으로 쉐딩 윤곽 잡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코 쉐딩이는 사실 이 컬러는 좀 인중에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인중도 코 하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인중을 많이들 안 하시는데 사실 인중을 하는 게 진짜 인상이 딱 또렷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코 쉐딩 해주시고 이렇게 코 쉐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연한 컬러로 코 쉐딩 해도 탁 윤곽이 좀 살아나죠? 그다음에 얘를 이 날카로운 브러쉬에다가 차차차착 해서 여기 인중에 살짝 살짝 얹어주시면 얘가 갑자기 확 살아났죠? 이게 이제 립이랑 같이 발랐을 때 이 입술선이 되게 이뻐 보여요. 윤곽이 탁 튀면서. 그래서 얘를 좀 모양새가 웃기지만 얘를 저는 해주는 편입니다. 이 아래도 살짝 쳐주고 그다음에 요 1대 2대 1의 비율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가운데로 요 쉐딩 라인 많이 깎아주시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쉐딩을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쉐딩을 해줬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이거를 사시면 요 너무너무 귀여운 요 브러쉬가 오거든요? 진짜 귀엽죠? 요만한 쉐딩인데 엄지보다 쬐끔해. 그래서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대박이죠? 다시 넣을 때 다시 또 이렇게 넣으면 돼.
간편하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제일 마음에 들어요. 게다가 심지어 진짜 부드러워요. 이 모가 진짜 부드러워. 사실 그 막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이만한 붓을 들고 다닐 순 없잖아요. 몇 배야, 몇 배. 요거 같이 지금 준다는 거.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 조그만 아기자기한 요 테틈 이렇게 써있어요. 테틈. 테틈에서 구매한 것 같은. 그래서 이렇게 발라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틴트는 바로 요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23호 감성 탑재 컬러예요. 그래서 이 친구도 22호 감성 엔딩 컬러가 품절이 돼가지고 이 친구로 같이 컨셉 잡아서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이게 진짜 후기에 어떤 말들이 진짜 많냐면 키링을 샀는데 틴트가 왔어요. 이런 게 진짜 많아요. 틴트 사면 지금 오거든요, 이 키링이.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 테틈. 테틈. 우리끼리만의 비밀인데 이 틴트들의 모든 이제 리뷰어들이 색깔은 좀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뭐다? 그냥 파우치 속에 나의 그냥 장식품이다. 뭐다? 예쁜 쓰레. 아유, 네네네. 그런 거다. 그래서 이렇게 응? 먼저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굉장히 딥하고 딥한 브라운에 레드 계열이 많이 많이 깔렸죠. 가을 미처나 특히나 가을 웜 분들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피치, 약간의 살구 베이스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최악은 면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링으로 들고 다니는 이 틴트 입술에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 저도 동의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거든요. 한 겹을 얇게 깔았을 때 쓸 수 있는 범위가 딱 있는 것 같아요. 베이스 틴트로 사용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한 겹을 깔았을 때. 근데 풀로 이렇게 발랐을 때는 되게 좀 착 죽어 보이죠. 확실히 제 톤에 안 맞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착 죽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분명히 아까 한 겹 발랐을 때 좀 괜찮았거든요. 실제로 피부에 얹었을 때보다 이제 입술에 얹었을 때 그 누드빛 그리고 딥한 그런 로지의 브라운 느낌이 훨씬 더 잘 보인다는 거. 이 컬러가 <laughs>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우리 막 사진 보정할 때 채도가 100이 원래 상태면 한 10으로 해놓은 것 같은, 아니 마이너스 한 100 정도 해놓은 것 같은, 아니 100은 아니다. 100은 그건 검으니까 한 90, 마이너스 90 정도 하는 그런 입술이에요. 네. <laughs> 보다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사실 이 브라운 아이 메이크업하고 나쁘지 않게 어울리긴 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 약간 좀 밋밋하니까 이 립이랑 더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우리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요. 아까 발랐던 아이 메이크업 중에 베이스로 첫 번째로 발랐던 이 베이스 노을빛 솔캠 컬러를 잘 한번 블러셔로 발라보겠습니다. 최대한 주변 컬러 안 묻게.
이렇게 날 세워서 브러쉬에 묻혀준 다음에 이 날을 동글동글동글 묻혀 동글동글동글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얹으면 좀 더 차분하면서 누드 베이지 브라운 느낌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블러셔로 써도 색감이 되게 예쁜데요? 그리고 되게 여러 번 발색해도 좀 여리여리하게 발렸잖아요. 그게 지금 블러셔에서도 그 장점을 지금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동동동동동동. 괜찮은 것 같아요. 블러셔 바르니까. 뭐지? 그새 익숙해졌나? 좀 괜찮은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테틈이니까 또 테틈 컨셉에 맞춰서 좀 귀엽게 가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머리도 푸르고 파마도 이렇게 슥슥슥 하면서 빠글빠글한 그 곰돌이 같은 느낌을 한번 내봤는데요. 이번에 테틈 콜라보 사실 제품력은 기대를 좀 안 했거든요, 색상이나. 근데 이 아이, 특히 글리터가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또 우리 테틈 제품들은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이 테틈과 페리페라, 진짜 페리페라 일 잘한다. 테틈 콜라보 수락 너무너무 잘했다. 이번에 최고다 하는 이 제품들 귀여움으로도 역할을 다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립에서 걱정이 좀 많았는데 이렇게 섀도우로 블러셔까지 하고 나니까 사실 이 연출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약간 좀 인스타에 그런 나올 것 같은 좀 뮤트하면서 채도 낮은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된 것 같고, 펄을 입는다거나 이렇게 워머 같은 거 같이 연출해주면 딱 그 포근포근하고 폭실폭실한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테틈 페리페라 콜라보 제품 사셨으면 이렇게 연출 한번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사면은 이 파우치랑 키링까지, 게다가 우리 요 너무너무 귀엽고 뽀짝한 요 어디에나 쓸 수 있는 요 부드러운 요 제품까지 이렇게 세 개를 무료로 준다는 거. 사실 이게 메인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파우치를 샀더니 섀도우가 딸려왔어요. 키링을 샀더니 틴트가 딸려왔어요. 어디 가서 딱 꺼내봐.
나 수정 화장 좀 할게 하면서 딱 꺼내서 헉, 그거 뭐야? 너무 귀엽다. 아, 이거 테틈이랑 콜라보 한 건데 페리페라 거야. 그래서 얘도 딱 꺼내고 너희 혹시 블러셔 수정 안 할래? 하면서 딱 꺼내고.
쉐딩 수정 안 할래? 하면서 딱 꺼내고 하면은 이템이 될 수 있다는 거. 게다가 요 케이스까지 같이 있으니까 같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른 이런 너무너무 귀여운 템이 나오면 또 호다닥 또 들고 오고, 아니면 또 이렇게 신상이 또 나온다면 재밌는 콘텐츠가 있다면 얼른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안녕! 테틈 안녕! 안녕!